호텔 연회장. 은은한 클래식 음악이 흐르는 공간에 반짝이는 샹들리에 조명이 내려앉았다. 축복을 위해 모인 사람들 틈에서 언뜻 웃음소리와 잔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그 가운데 맨 구석 작은 의자에 앉은 김정희는 더없이 조용했다. 그녀의 손등엔 굳은 살이, 얇은 손목엔 손세탁으로 벗겨진 자국들이 보였다. 그녀의 앞에는 비싼 샐러드 접시가 놓였지만 정희는 젓가락을 들지 못했다. 살짝 떨리는 손을 주름진 무릎 위에 올려놓을 뿐이었다. 그때 며느리 서유진이 걸어왔다. 그녀는 고급 원피스를 입고 한 손엔 와인잔을 들고 있었다. 미소를 띤 듯 다가오던 그녀의 입꼬리는 가까이 오자 차갑게 굳었다. 정희는 얌전히 눈을 내렸다. 그렇지만 그 행동조차 유진의 표정을 더 요란하게 만들 뿐이었다. 정말, 어머니, 좀 조용히 계셔주시면 안 돼요? 손님들 많은데. 정희는 대답이 없었다. 대신 떨리는 손으로 수저를 단정하게 정리했다. 마치 이 모든 순간을 들키지 않고 지나가고 싶다는 듯 조용히. 그러자 유진은 갑자기 의자 뒤로 손을 뻗었다. 차가운 표정으로 정희의 어깨를 움켜쥐고 눈을 마주쳤다. 집 하나도 못 해주는 주제에 여기서 체면이라도 차릴 줄 알아야지. 그러고는 찰싹! 정희의 얼굴이 옆으로 꺾이며 연회장의 공기가 소리 없이 무너졌다. 누군가는 숨을 삼켰고 누군가는 그저 조용히 와인잔을 내려놓았다. 아무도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았지만 아무도 다가오지도 않았다. 정희의 뺨에는 붉은 손자국이 선명했다. 그녀의 뺨 위로 뜨거운 열기가 스며들었다. 순간 연회장의 모든 목소리가 윙 하고 사라진 듯했다. 정희는 자신이 아닌 듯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노인답게 허리가 굽어 있었지만 그 순간은 그조차도 견디기 힘들 만큼 무거웠다. 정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와도 눈을 마주치지 않은 채 연회장을 나왔다. 문이 닫히자 찬 공기가 얼굴을 스쳤다. 그리고 그 차가움이 이상하게 위로처럼 느껴졌다. 그날 밤 연회장에서 받은 굴욕은 정희의 가슴 깊은 곳에 꽂혀있는 못과 같았다. 문이 닫히는 순간 시끄럽던 연회장의 소음은 마치 물속에 잠긴 듯 잦아들었고 그와 함께 정희의 몸과 마음도 차갑게 식어갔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거실에서 자신의 그림자를 적막 속에 가둔 채 천천히 무릎에 손을 올리고 앉아 있었다. 알고 있었다.
그 모든 말은 진실이 아니라 도구였다는 걸. 사람을 낮추고 묶어두고 상처 입히기 위한 자신들의 기분풀이를 정당화하려는 말들. 그녀가 고개를 숙이자 어디선가 조용히 덜컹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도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었지. 그 사실이 너무나도 괴로웠다. 서유진이 방에서 내려왔다. 집안에 울리는 굽 높은 힐소리가 콩콩 울렸다. 술기운이 엿보이는 표정으로 그녀는 무심히 물컵을 집어들었다. 어머니, 그런 자리에선 좀 없애도 되는 사람처럼 행동하지 좀 마세요. 체면 때문에 제가 얼마나 불편한 줄 아세요? 정희는 말을 잇지 못한 채 고개만 살짝 끄덕였다. 유진은 연거푸 말을 이어갔다. 그리고 제발 아침에 냉장고 문도 조용히 열어주세요. 어머니가 아침마다 만지는 반찬들이 전부 냄새가 배어요. 그녀는 물을 두 번 넘기고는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려 방으로 올라갔다. 정희는 책상 위에 놓여있던 아들 손자의 사진을 가만히 쓰다듬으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내가 없는 듯 살아야만 하는구나. 날마다 반복되는 새벽 옷이. 정희는 알람보다 먼저 눈을 뜨곤 했다. 새벽의 공기는 고요하고 차갑게 내려앉았다. 그녀의 어깨는 밤사이 굳어 있었지만 그것조차 몸을 일으켜 세우는 의지 앞에선 사소한 것에 불과했다. 부엌 조리대 위로 쌀 냄새가 조금씩 피어올랐다. 밥을 짓고 된장국에 두부와 호박을 넣으며 그녀는 하나하나의 동작에 집중했다. 어떤 날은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파도 손자의 아침 인사소리를 듣기 전까지는 절대 쉬지 않았다. 청소는 언제나 아침 첫 계획의 일부였다. 복도 모서리, 소파 밑 틈새, 식탁 다리 뒤. 그녀의 손자국은 눈에 띄지 않았지만 만약 단 한 줄이라도 먼지가 남는다면 서유진은 꼭 그것을 찾아내 비난하곤 했다. 어머니, 우리 집이 이 정도 수준이면 어떡해요? 제가 바빠 죽겠는데 여기 허리 굽혀 일하는 건 결국 제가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 말에 정희는 고개만 조심히 숙일 뿐이었다. 한마디도 변명하지 않았다. 도움이 아니라 자리 없는 존재로 있을 수밖에 없던 자신. 그날도 서유진은 출근 전 큰 유리창 앞에 서서 화장을 고치고 있었다. 정희가 조심스럽게 다가가 말을 꺼냈다. 오늘은 서준이 학교 연극 날이라고 들었는데. 아, 맞다. 근데 어머니, 그건 제 몫이에요. 뭘 기대하지는 마세요. 어머니가 계시는 게 오히려 아이한테 더 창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말에 정희는 손에 쥔 걸레를 꼭 잡은 채 다시 고개를 떨궜다. 그 순간 뼈처럼 단단했던 그녀 마음 안쪽에서 작은 금 하나가 생겼다. 오후 햇살이 살며시 방 안으로 스며들고 있었다. 정희는 오랜만에 서랍 정리를 하기로 마음먹었다. 세월이 묻은 서랍장은 여전히 무거웠고 열 때마다 그녀가 겪었던 시간들이 희미한 먼지 냄새를 통해 되살아왔다. 서랍을 하나씩 당길 때마다 오래된 영수증과 낡은 손수건들, 그리고 신문 스크랩 등이 튀어나왔다. 옛날엔 남편이 신문을 읽으며 자신에게 종종 말하곤 했지. 정희야, 우리도 언젠간 나무처럼 크게 자랄 거야. 그 말이 지금은 허황된 희망 같기도 했지만 그 말이 있었기에 지금을 견딜 수 있었던 건지도 몰랐다. 서랍 가장 아래 손끝에 딱딱한 것이 닿았다. 묵직하고 오래된 봉투였다. 그 표면엔 남편의 글씨가 그대로 남아 있었다. 정희에게. 그 순간 그녀는 시간을 잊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꺼내며 눈을 질끈 감았다. 그리고 천천히 그것을 열었다. 안엔 편지 한 장과 통장 사본이 들어 있었다. 정희는 통장 내 잔액을 본 순간 숨이 턱 막혔다. 억 단위. 그녀에겐 평생 상상도 못했던 숫자였다. 편지를 펴보니 오래된 손글씨가 힘없이 흐려진 대로 남아 있었다. 정희야, 나 없이도 살아가야 할 시간이 온다면 너무 비참하게 미안한 마음만으로 살지 않았으면 한다. 이 돈은 그날을 위해 내가 조금씩 모아두었어. 분명히 어느 순간 너는 이 돈이 아니어도 살아남았을 거야. 하지만 혹시라도 너 스스로를 증명해야 할 순간이 오면 이걸 써, 정희야. 내가 누구든 어떤 역할로 살아왔든 너는 한 번도 잊혀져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걸 꼭 증명해. 그 말에 정희의 가슴이 울컥 흔들렸다. 갑자기 모든 삶의 조각들이 선명하게 연결되는 느낌이 들었다. 남편이 마지막 남긴 온기. 그것이 단순한 돈이 아니라 그녀에게 건네는 주권이라는 것을 정희는 처음으로 깨달았다. 사돈댁에서 열린 식사 자리. 서유진은 완벽하게 스타일링한 차림으로 거실 한가운데 서 있었고 정희는 음식을 나르며 구석자리에 앉았다. 식사가 시작되자 사돈 어르신은 매번 공감할 수 없는 화제를 끌고 갔다. 우리 집은 요새도 좋습니다.
우리 딸이 능력이 있어 원장까지 하니까요. 그렇지, 서유진? 그때 정희도 조용히 말했다. 그러게요. 모두 유진 씨 덕분이죠. 그 말에 서유진은 잠깐 정희를 힐끗 쳐다보았다. 그 눈빛엔 연민이나 자부심은 없었다. 오히려 왜 말을 붙이냐는 경계만 남아 있었다. 하지만 정희는 오늘은 자신의 역할에 맞춰 눌러앉지 않았다. 자세를 조금 고추세우며 조용히 식기를 든 채 말했다. 다음 주에 이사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순간 사돈 어머니와 서유진의 얼굴이 동시에 굳었다. 이사요? 어머니가요? 어디로요? 제 이름으로 된 곳이에요. 여기서 정리하면 제 남은 시간을 제가 살려고요. 정적이 깔렸다. 사돈 어르신이 턱 밑을 문지르며 물었다. 그게 본인 돈으로요? 네. 그렇게 되어 있네요. 그 말에 가족들이 서로를 바라보며 무언의 눈빛을 주고받았다. 정희는 속으로 남편의 편지를 떠올리며 조용히 씹어 억눌렀던 모든 감정을 삼켰다. 이제는 더 이상 누구에게 밑에서 시선을 맞춰야 하는 삶이 아니야. 집 앞 주차장. 정희가 새로 산 차를 향해 걷던 그 순간 뒤에서 다급히 호출하는 목소리가 들렸다. 어머니. 서유진이었다. 숨을 몰아쉬며 그녀가 정희를 따라잡았다. 도대체 어디서 그런 돈이 난 거예요? 정희는 평온하게 대답했다. 내가 신경 쓸 일이 아니란다. 왜 말을 못해요? 내가 5년 동안 이 집 먹여 살렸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이사 간다고? 이건 말이 안 되죠. 정희는 천천히 돌아섰다. 그리고 검은 눈동자로 딱 한마디를 내뱉었다. 내가 어떤 인생을 산 줄 너는 모르잖니. 서유진의 표정은 순간 굳었다. 정희는 이어 말했다. 무시해도 좋다. 하지만 다시는 내가 너희 집에 억지로 머무르지는 않겠다. 그 말을 남기고 정희는 조용히 차에 올랐다. 문이 닫히자 서유진은 그 자리에 서서 허공을 바라봤다. 비로소 삶의 균열을 느낀 건 그 순간이었다. 이사 전날, 정희는 새벽까지 짐을 꾸렸다. 공간 안엔 오직 몇 벌의 옷, 오래된 수건, 그리고 사진 몇 장. 그게 그녀 인생의 전부였다. 잠시 후 문 앞에 조심스러운 노크 소리가 났다. 아들이었다. 엄마 그냥 말하면 됐잖아요. 갑자기 이사까지 하실 건 없잖아요. 난 내가 나를 지켜줄 줄 알았다. 하지만 매번 외면했지. 나를 지켜주지 않는 아들과 함께 살면 난 더 늙어 더 작아졌을 거야. 그 말에 재우는 눈을 감았다.
감히 어떤 말도 내뱉지 못했다. 그녀의 목소리엔 어떤 분노도 없었지만 그것은 이미 깊은 결심이었다. 이제야 나는 내 이름을 개어두려고 한다. 정희는 커튼 너머로 밝아오는 햇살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다. 흰색 벽에 비치는 햇빛이 부드럽게 퍼졌다. 조용히 눈을 감고 남편 사진 앞에 인사를 올렸다. 여보, 나 이제 괜찮아. 손에 든 따뜻한 커피 한 모금이 그녀를 현실로 돌려놓았다. 시장에 나가서 반찬을 사고 꽃 노란 국화를 꺾어와 거실에 놓았다. 그녀가 새로 산 아파트의 거실엔 조용한 평화가 흐르고 있었다. 세상 어느 것도 그녀를 재촉하지 않는 시간. 그때 휴대폰 화면이 깜빡였다. 발신자는 유진. 정희는 살짝 미간을 찌푸렸다. 한참을 뜸들이다가 전화를 받았다. 왜? 전화 건너편 며느리 서유진의 목소리는 전날과 같지 않았다. 숨이 막힌 듯한 다급하고 불안한 목소리였다. 서유진 울먹이며 어머니, 병원이 문 닫게 생겼어요. 부장님들이 접수 거부하고 기자들도 들이닥치고 직원들도 다 나갔어요. 저 더는 어떻게 해야 할지. 정희는 말없이 듣고만 있었다. 한참의 침묵이 흐른 뒤 차분하게 말했다. 너도 한 번쯤은 누군가의 도움 없이 서봐야 하지 않겠어? 어머니, 제발. 그러나 정희는 말을 끊었다. 난 이미 답을 정했고 그건 내가 자초한 일이야. 그녀는 전화를 끝내고 손에 쥐고 있던 작은 리모컨 버튼을 눌렀다. TV 화면이 켜지며 메디컬 병원 환자 사기 혐의로 폐업 원장 사모님까지 조사 예정 이라는 뉴스 자막이 떴다. 정희는 조용히 웃음을 터뜨렸다. 미소는 오래 머물렀지만 그 눈빛은 단단했다. 그녀는 일어나 창가로 가서 천천히 커튼을 젖혔다. 하늘은 맑았고 바람은 상쾌했다. 이제 내가 원했던 만큼 내 이름을 걸고 살아봐도 되지 않겠니? 그리고 정희는 천천히 다시 커피잔을 들었다. 그 작은 손짓이 지난한 삶을 건너온 한 사람의 조용한 승리처럼 느껴졌다.